기획 의도는요, 요즘 팝업 스토어나 분위기 있는 전시 등을 즐기기도 하고 또 분위기 좋은 카페나 뭐 서점 등을 방문을 해서 또 자신이 좋아하는 공간에서 얻는 힐링의 시간을 좀 소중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기획을 해봤고요. 만약에 또 대학생들이 자취를 한다면 뭐 가구 배치라던가 포스터, 식물 등을 이용한 또 공간 구성에 대해서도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공간에 관한 강의를 뭐 가볍게 듣고 또 자신이 좋아하는 공간은 어떤 곳인지 뭐 생각해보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네, 공간에서 얻는 힐링이라는 아이디어를 내게 되었습니다.
전시 외에도 좀 키트 같은 걸로 이렇게 준비된 키트가 있어요. 이걸 나만의 공간으로 꾸며보는 식으로 해서 그걸 전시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좀 더 체험적인 요소를 넣을 수 있는 걸 수 있어요.
좀 뭘 주제로 할까 생각을 하다가 좀 누구나 쉽게 공감을 할 수 있고 누구나 느껴봤고 좀 누구에게나 필수로 좀 필요한 정보를 줄 수 있는 행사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제 말에 관한 걸 생각하게 됐고, 그리고 말은 주워 담을 수 없다는 거에 좀 초점을 둬서 그렇기 때문에 말 한마디 한마디가 더 중요하고 후회가 많이 남는다고 생각을 해서 좀 주변에서도 많이 봤고 저도 느껴봤지만 말 한마디 잘못해서 인간관계가 아예 어긋나 버리거나 뭐 오해가 쌓이거나 그런 상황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좀 누구나 정말 느껴봤을 감정이라고 생각을 했고요. 그리고 말 한마디를 똑같은 내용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전달하느냐에 따라서 그 내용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사람들이 뭐 보통 그때 그 말 하지 말 걸 아니면 그렇게 말고 이렇게 얘기할 걸 하는 후회를 좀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좀 이런 인간관계 쪽이 아니더라도 발표나 면접 상황에서도 말하는 방법은 좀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하고 있고, 저희가 대학생을 위주로 행사를 진행을 하는데 대학생들한테는 더더욱이 필요한 주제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기획을 하게 됐어요. 그리고 세부 프로그램은 나 아직 좀
그 기획 의도는 요즘에 여러 방해물들로 인해 수면 장애를 겪고 있는 20대들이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행사입니다. 일단 이거는 제가 이제 자취를 시작하게 되면서 생각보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잠을 잘 못 자면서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해봤는데, 저뿐만 아니라 개강하면 알겠지만 다들 졸려서 학교에서 정신을 못 차리잖아요. 그게 잠을 짧게 자는 것도 있지만 푹 잠들지 못해서 그렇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잠을 잘 자기 위해 여러 개를 찾아봤는데 정말 ASMR도 다양하게 있고 수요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일단 ASMR 수요도 굉장히 많고 귀마개도 되게 다양한 게 쿠팡 보니까 구매 건수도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다들 잠을 자는데 좀 힘든 사람들이 많구나 해서 이런 행사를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